씨비씨.
찬또배기 이찬원의 탈모 샴푸 어헤즈의 유튜브 영상 광고가 공개됐습니다. 지난 구일 탈모 샴푸 브랜드 어헤즈의 공식 유튜브 채널 어헤즈에는 어헤즈 곱하기 이찬원 유산균 탈모 샴푸 일 분 삼십 초 풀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습니다. 공개된 영상에서 이찬원은 진또배기를 개사한 노래에 맞춰 어헤즈 제품을 홍보했습니다. 이찬원 특유의 흥과 꺾기, 그리고 구수한 목소리는 감탄을 자아냅니다. 아이돌 뺨치는 외모와 춤실력, 그리고 전 연령대에서 고루 사랑받는 이찬원은 화장품, 피자, 막걸리 등에 이어 샴푸 광고까지 섭렵하며 광고계의 블루칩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한편 이찬원은 뽕숭아학당, 사랑의 콜센타 등 예능에서 활발한 활동 중에 있으며 미스터트롯 콘서트 전국 투어 중에 있습니다.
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.